I'm aware of the bonds that were created today. When you told me that sure there's a way, and the water's so still that my pain has gone away. The air is much cleaner after it rains. Follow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짱이 이십오 시입니다. 세계는 코로나 고비를 막 넘기렸는데 모든 물가가 뛰는 인플레이션의 먹구름이 또다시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대박으로 인생 역전을 꿈꾸며 투자한 가상화폐 비트코인의 널뛰기 폭락으로 세상은 또 경천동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 열 명 중 네 명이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가상화폐 거래액이 주식시장을 뛰어넘고 알트코인 투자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르는 그야말로 코인 공화국이 된 것이죠. 이 비트코인의 투기 현상은요, 쪽박의 두려움으로 밤샘 핸드폰을 손에 놓지 못하는 일상인 것은 물론 회사에서까지 지장을 주고 있습니다. 동료를 믿고 투자한 비트코인의 폭락으로 언쟁이 붙거나 핸드폰 알림 소리를 귀를 기울여 하기에 회사에서도 핸드폰을 손에 놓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는 쪽박의 악몽에 시달린 반면에 누구는 대박을 쳤다고 말은 합니다만 본 사람은 없습니다. 마치 도깨비 불 같다고나 할까요? 불은 있는데 본 자가 없으니 말입니다. 이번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이공삼공이 판을 뒤집겠다면서 당선된 이준석 대표는 암호화폐 투자에 수억 원을 벌었다고 했으며 그 밑천으로 이번 당대표 선거에 도전했다고 했습니다. 기원전 로마의 삼두정치 창시자 카이사르 시제보다 이래 보입니다. 언변 좋고 인물 좋으며 더욱 귀족 출신인 카이사르도 정치는 빚을 내서 한다고 했는데 이준석 대표는 가상화폐에 투자해서 그 돈으로 선거에 출마했다 하니 대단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이공삼공 세대를 향한 고도의 전략적인 정치적 발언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인생 역전 한 방에 있을까요?
정말 대박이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일천한 배창이가 단언컨대 미래는 가상화폐, 디지털 화폐가 세상을 지배할 겁니다. 무슨 소리? 아직도 전통화폐가 문제가 없는데 무슨 말씀하시냐고 하시겠죠? 그것은 당신만 몰랐을 뿐이지 이미 미래는 와 있습니다. 도박과 투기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제 생각으로는요, 둘은 대동소이합니다. 가장 확실한 것을 손에 두고 가장 불확실한 것에 투자하는 것이 도박입니다. 그럼 투자는요, 경제학적, 사전적 의미 그딴 건 치우고요. 투자는요, 힘과 능력입니다. 아니면요, 문제 있음을 문제 없음을 가장한 투기를 끌어들이는 재주겠지요. 아직도 도전하고 꿈꾸며 노력해야 될 젊은 친구들이 왜 이 도박 같은 비트코인에 돈을 투자할까요? 인생을 몰라서요? 아니면은 경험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이들은 디지털 사피엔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세상 돌아가는 꼬락서니를 보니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문제의 비트코인은요, 현재 미국, 영국, 캐나다, 독일, 일본 등 공식 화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요, 블록체인 인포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여기 접촉을 하셔서 지갑이라 불리는 계좌를 만들어 비트코인을 구매하면 됩니다. 이 비트코인은 온 오프라인 상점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바일 앱을 깐 다음 가맹점에서 큐알코드 스캔 결제하시면 됩니다. 주로 주식 투자나 해외 송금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세계 최빈국 엘살바르도는요, 세계 최초 법정 통화로 채택 추진 중입니다. 이유는요, 이 나라 지디피 국내 총생산 이십 퍼센트가 해외 이주 노동자들의 국내 송금으로 살아가는 빈국입니다. 현재까지 해외은행 송금 수수료가 십 퍼센트를 지불해왔고요. 송금 완료까지 며칠씩 소요되는 경우가 잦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수수료가 없으며 실시간 송금이 가능합니다. 이 가상화폐 채굴 점유율은요, 중국이 육십오 퍼센트, 미국이 칠 점 이 퍼센트, 러시아가 육 점 구 퍼센트, 카자흐스탄 육 점 이 퍼센트, 말레이시아가 사 점 삼 퍼센트, 이란이 삼 점 팔 퍼센트 기타입니다. 이 가상화폐 비트코인 채굴을 수익성 높은 신산업으로 보고 대규모 자본을 끌어들여 투자는 계속되고 있으며, 더욱 놀라운 사실은요, 이미 스물한 개에 달하는 비트코인 채굴 관련 업체가 미국과 캐나다 증시에 상장까지 했습니다. 수천 대, 수만 대의 컴퓨터로 비트코인, 이 가상화폐를 채굴해야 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무지막지하죠. 중국의 어떤 가상화폐 채굴 회사는요, 무려 컴퓨터가 이만 오천 대나 된다 그러네요. 여기에 소요되는 전력 양이요, 돈으로 계산할게요. 연간 백삼십억을 넘게 낸다 그래요. 그래서 최근에는 또 환경 파괴를 가속화시키는 화폐라 해서 더러운 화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 바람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가상화폐가 환경 파괴를 가속화시킨 더러운 화폐로 비난받은 가치가 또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한 개 채굴에요, 일반 가정의 오십 가구에 한 달 쓰는 전기양만큼 들어갑니다. 약 한 삼백사십만 원치의 전기를 쓰는 정도지요. 환경 파괴 논란은요, 가상화폐 채굴 공급되는 전기 상당 부분이 값싼 화석연료로 만들어지는 전기입니다. 천연가스에 비해 석탄은요, 온실가스를 두 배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 방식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연간 일억 삼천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반면 오히려 가치가 상승한 화폐도 있어요. 전력 소모량이 적다고 알려져 있는 저전력 가상화폐 에이다. 이 기업은 시가총액이 세계 사 위입니다. 녹색 거짓말, 친환경 거짓말이라고 그러죠. 그린워싱. 세계에는 또 환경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본론 들어갈게요. 중에도 미국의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는요, 일 년 만에 주가가 수십 배 올랐습니다. 지난해 초까지만 해도 일 달러 밑에 거래되던 동전주가 현재 이십오 점 이 달러에 급등했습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얘기는 미국의 그리니지 스펙과 스포트닷컴 합병 형식으로 삼 분기에 나스닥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채굴 업체들은 환경 파괴가 과장됐다고 반박합니다. 비트코인 채굴 회사 중에 영국 회사 아르고 블록체인과 캐나다 디엠지 블록체인은요, 씨씨에이라는 가상화폐 재단을 구축해서 이천사십 년까지 가상화폐 채굴 산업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크립토 기후협약이라고 씨씨에이로 가입했다는 것이죠. 북미에서도 비트코인 채굴 위원회가 출발했고요. 보세요. 미래는 당신만 몰랐지 이미 와 있습니다. 저전력 코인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비해 낮은 전력 소모를 보이는 이유는 코인 만들어내는 채굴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요, 작업 증명 방식을 사용합니다. 사람이 수십 년 걸린 수학적 계산을 컴퓨터가 수천 만에 해내는 연산 능력을 이용해 가상화폐 장부인 블록체인을 끊임없이 생성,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이 중에 가장 빨리 연산하는 사람이 더 많은 가상화폐를 가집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 수천만 대 컴퓨터의 채굴기가 동원되지요. 저전력 코인 채굴 방식은요, 지분증명 방식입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일정 규모 이상 가상화폐를 보유한 사람들, 이게 노드라 그러는데요. 새 블록 생성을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보유한 가상화폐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가상화폐의 발행권과 발행량이 많아지는 것이죠. 채굴 경쟁이 없기에 에너지 소모가 적고요. 거래 처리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래서 이더리움도 저전력 방식으로 전환합니다. 저전력 방식 에이다는 지난 이십육 일 벌써 시총이, 시가총액이 육십이조 원입니다. 이미 가상화폐가 기존 금융시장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요, 지난달 이십일 일 비트코인 거래와 채굴 모두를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날 가격이 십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그러자 투매 현상이 빚어졌고요. 이 현상으로 다른 금융자산을 강타합니다. 미국 증시 나스닥과 에스앤피가 오백 지수 두 시간 만에 일 퍼센트가량 떨어집니다. 그리고 미 텍사스산 원유가 한 시간 만에 영 점 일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최근 이처럼 가상화폐와 주식이 원유 등과 주요 위험한 자산 가격이 일부 동조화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가상화폐 가격이 출렁이면 주식과 원유 같은 변동성 높은 다른 자산까지도 영향을 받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변방의 투기자산이 기존 금융시장의 안전성을 위협할 만큼 위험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시장에 타격을 줬던 가상화폐의 최대 장점은 익명성과 보안성입니다. 정부의 자금 추적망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범죄 등 금거래에 가상화폐가 주로 활용되지요. 보안성의 신화가 깨집니다. 그래서 또 폭락합니다. 미 에프비아이는요, 송유관 회사 해킹한 해커가 뜯어간 돈을 되찾아 비트코인 한때 또 급락합니다. 사월까지 개당 한 개 가격이 육만 달러 했던 것이 반토막으로 급락을 했습니다. 또 다른 악재는요, 주요 국가가 암호화폐 규제 강화로 코인 절반이 한 달 새 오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우리나라도요, 금융위원회에서는 모든 금융회사 대상으로 가상자산, 위장계좌나 타인명의 계좌, 집금계좌를 전수조사한다 그럽니다. 구월 이십사일부터요, 투자자 실명 확인, 입출금 계좌 발급하는 거래소만 영업할 수 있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미국, 중국 등 주요 국가도 가상화폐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 일 기준으로 가상화폐 거래 회사는 백십칠 개나 됩니다. 이 가상화폐 특유의 중구난방과 어찌 보면 복마전 같은 이 현상을 보다 못한 중앙은행은 나섰습니다. 미래 화폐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지요. 도박, 투기, 투자. 여러분들은 어디에 패를 쥐고 계십니까?
베짱이는 어떠냐고요? 저는 도박도 투기도 투자도 하지 않습니다. 뭐 투자는 능력이 못 돼서 하지 않고요. 다만 내가 즐기고 잘하는 나의 일에만 투자를 하지요. 이미 투자된 것도 있죠. 아직은 빛을 못 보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한번 빛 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